영천시 금호읍 일대에 조성하고 있는 영천 렛츠런파크는 경기도 과천과 부산, 제주에 이은 국내 네 번째 경마장입니다. 원래 경주로 한 면에 관람대 3층 규모였는데 경주로 한 면과 관람대 한 층을 더 늘릴 계획입니다.
입니다.
증설되는 경주로는 잔디를 깔아 국제 규격으로 만듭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톱뮤직이 2위를 따르고 있습니다. 7번, 2번, 3번, 1번, 11번으로 선두권이 구성됐습니다.
관람석 면적도 8,000제곱미터에서 11,000제곱미터로 커지고 주차장도 1,700대 규모로 이전보다 주차면이 200대 늘어납니다.
안쪽 1번 김혜선 기수의 여유보유 톱뮤직입니다. 7번, 3번, 2번, 4번, 1번, 6번 순으로 결승 직선 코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위
특히 마사회는 1, 2단계 부지를 모두 포함해 경마공원 1허가를 일괄 준비하고 있어 사업 진행 속도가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 말산업 특구 지역의 레저세 50% 경감과 경북도 도세 감면 조례 개정 등을 통해 마사회가 부담하는 세금을 사업비로 활용하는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2단계 사업을 위한 레저세 감면과 관련해서도 영천시와 경상북도 등과 긴밀히 협력하면서 지방세 특별법 개정이나 행안부 고시 개정 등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함께 마사회와 농림부 등은 지난 2월 경마공원 배치안을 마련하고 3월부터 기본 설계에 들어갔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하여튼 2023년도에 이제 우리 감면 총량과 연계해서 우리가 일단은 말이 이제 일단 뛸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다한 그런 계획입니다.
선두는 1번 김혜선 기수의 여유골드, 2위는 2번 조인권 기수의 선시드, 1번 여유골드 윤하진이 앞섭니다.
이처럼 영천 경마공원이 조성되면 1,500명의 고용 창출과 1,500억 원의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2위는 13번 임태훈 돌핀 14번 배승식입니다. 경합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영천이 경마공원 후보지로 선정된 뒤 10년 동안 표류했던 조성 사업이 급물살을 타면서 지역의 말산업 육성에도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TBC 박석입니다.